줏대가 없는 건가? 학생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고. 너 그렇게 영혼 없게 말하면 안 돼요. 그래요. 자, 사 번 오 번 보겠습니다. 인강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직업도 애들 안 좋아하면 이 직업, 이 직업 못해요. 애들 볼 때마다 꼴보기 싫어 미쳐버리겠어. <laughs> 그러면 수업 못해. 기본적으로 사범대 나오신 분들은 학교에서 끊임없이 교육받아. 교육학 이런 데서 학생을 사랑하는 마음. 무슨 북한처럼 세뇌받, 세뇌당해요. 교육학 이론에서 막 그런 것들이 나오거든. 막 무슨 학, 뭐 가르치는 사람이 학생들을 눈빛을 애정을 갖고 바라보는 것과 그렇지 않고 자신의 직업적으로 행하는 것과 애들은 금방 알아본다. 그래서 가르치는 사람이 기본적으로 지녀야 할 첫 번째 덕목은 학생을 사랑하는 마음. 막 이런 거를 계속 배워. 배우다 보면 나중에 세뇌가 돼요. 그래서 나중에 교생 실습을 나가게 되면 자동으로 나는 이 아이들을 사랑한다. 이런 마음을 갖게 돼. 근데 점점점 아이들을 증오하게 됩니다. 와, 교생 실습 때 돌아버리는 줄 알았어요. 선생님 좀 인기가 있었어요. 애들 다 죽여버리고 싶었어요, 진짜. 교생 선생님이니까 정식 선생님이 아니다 보니까 막 내 친구들 막 여자애들 수업하면은 교생 선생님들 뒤에서 참관 수업 듣잖아, 이제. 저기 교생 한 명이 수업하고 밑에서 이제 참관 수업을 들어요. 와, 애들 개판이더만. 막 다 자고 막 지들끼리 노닥거리고 떠들고 아주 난리예요. 그래서 내가 그 애 두드려 패다가 저기 한 거 아니야. 선생님이 교생 실습 때 경찰서를 어, 갈 뻔한 적이 있어요. 어, 교생이 애를 두드려 팬 거야. 내가 그때 그 젊은 혈기에. 선생님들 막 이렇게 매 같은 거 하나 갖고 다니잖아. 선생님은 드럼스틱 갖고 다녔어. 선생님은 밴드를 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뭐 갖고 가지? 예, 드럼스틱을 갖고 가자. 드럼스틱 갖고. 드럼스틱이 크진 않은데 끝에 이렇게 동그랗게 뭐가 박혀 있거든, 이거. 이걸로 맞으면 진짜 개 아파요. 근데 선생님 여자 동기가 앞에서 수업하고 있는데 남자애들이 이제 지들끼리 막 뒤에서 막 떠들고 노닥거리는 거야. 그건 괜찮다 이거야. 근데 이것들이 하는 말을 잘 들어보니까 야, 어, 더러운 말을 하는 거야. 더러운 말을. 그래갖고 내가 쉬는 시간 일로 와봐. 그래갖고 데리고 가가지고 드럼스틱으로 머리를, 선생님 드럼 잘 치거든? 스냅이 있어, 스냅이. 이렇게 때리는 게 아픈 게 아니라 이렇게 톡 치는데 이 스냅이 어마어마한 거야. 이 드럼 치는 롤링이라고 해갖고 딱 이렇게 칠 수 있거든? 한 번 때릴 때 한 번 때리는 게 아니야. 여러분들 드러머들 드럼 치는 거 보면 분명히 한 번 내리쳤는데 어, 다라라락 이렇게 돼요. 얘를 머리를 탁 이렇게 때렸어.
근데 이거 놀랬겠지. 어, 분명히 한 번 때린 것 같아? 열 대 맞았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근데 이 새끼가 엄마를 불러온 거야.
그거 한 이걸로?
어. 그죠? 나쁜 놈이죠? 그래서 내가, 내가 잘못했어. 좀 이렇게, 이거, 이렇게 부풀어 올랐어, 머리가. 혹이 났어, 혹이. 이게 부풀어 올랐어. 엄마 불러왔어. 엄, 요즘 엄마들은 이제 분명히 말을 했는데 학부모님 자녀께서 성희롱적 발언에 더러운 말을 수업 시간에 여자 교장 선생님, 교생 선생님을 앞에 두고 그런 말을 했다. 그러면 이게 학부모로서 정상적인 태도면 어떻게 가야 되는 거냐 이게. 잘못 가르쳐서 죄송합니다. 이게 돼야 되는데 선생도 아닌 주제에 대학생 아니냐 너 막 이러면서 막 난장을 치는 거야. 와. 그래갖고 나도 젊은 형기에 젊은 혈기에 아주 자식 잘 키웠네요 막 이러면서 박은 거야 이거를. 그래서 교장 선생님이 와가지고 이제 막 교장 선생님은 누구 편이겠어? 학부모님 편이야. 내가 지금 정식 이 학교 선생님이 아니니까 빨리 잘못했다고 하라고. 난 끝까지 잘못했다고 하지 않았어. 남자가 곤조가 있지. 분명히 잘못한 거에 대해서 얘기한 건데 곤조는 일본어야. 자, 이거를 <laughs> 그래갖고 내가 끝까지 그랬더니 막 학부모가 경찰서 신고하겠다고. 신고하셔라. 신고해야 된다. 난 성희롱으로 맞고소하겠다. 근데 내가 고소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내 여자 동기가 고소를 해야 되는 거거든. 막 그렇게 했더니 이제 자기 자식 성희롱으로 그거 하면은 그것도 문제잖아. 그 유야무야 됐던 적도 있어요. 그때 이제 학생을 사랑하는 마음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아 진짜 남자애들은 중고등학생들은 짐승이더라고. 막 별짓을 다 해. 애들이 수업 시간에 막 돌아버릴 것 같아. 어떤 새끼들 막 수업하고 있는데 커튼 이렇게 열어놓고 그 창문 내다보면서 담배 피는 놈들도 있고. 와 진짜 와 미치는 줄 알았어요. 내가 너희 새끼 일로 와! 막, 막 했더니 선생님도 담배 피잖아요! 막 이러고 있고. 하... 요즘 학교 현장이 많이 무너졌더라 진짜. 뭐 그렇지만 <laughs> 그렇지만 선생님이 학교 선생님이었을 때도 이제 그런 일들 많이 겪기도 했지만 지금은 또 이제 학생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 너 진짜 좋아해. 그죠? 어, 그런 마음.